엄마 아빠는 어디 갔는지 없네요. 아저씨가 기초수급자고 장애인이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씩 복지사 선생님이 다녀가시거든요. 근데 그 복지사 선생님이 복순이랑 칠복이 주라고 간식을 사왔습니다. 딱 봐도 주니어 먹을 건 아니죠. <laughs> 물론 그 복지사 선생님도 구독자이십니다. 잘 먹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밖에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. 다행히 길냥이들은 비가 오기 전에 와서 사료를 다 먹고 갔습니다. 새벽에 올 놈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아저씨는 삼겹살 한 점을 굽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놈은 아저씨한테 자꾸 장난을 걸어요. 시비 거네요. 여기서 나와서 여기에다 소변을 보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자축해락도 하는 것처럼. 아이고 아이고. 나머지 놈들은 젖을 먹고 있고요. 구내염 걸린 고양이는 여러 번 왔다 갔습니다. 오늘 자주 와서 사료를 잘 먹네요. 왜? 어쩌라고? <laughs> 지금은 애기들이 젖 먹는 것보다는 또 다른 모습에 대한 호기심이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. 이런 소리나 아저씨의 움직임이나 이런 거에 무척 관심이 많습니다. 이제 앞으로 난리가 날 거란 얘기죠.
진짜 비바람이 엄청나게 붑니다. 비도 많이 오고 바람은 거의 태풍 수준입니다. 문자가 왔어요. 폭풍 조심하라고. 아무것도 모르고 잘 자네요. 아, 복순이랑 칠복이는 침대 밑에 있고요. 주니어는 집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아저씨가 다 한 번씩 살펴봤죠. 비 오는 건 좋은데 가물어서 바람이 문제네요. 이제 곧 뛰어다니겠다. 나와보길 잘했네요. 비바람이 몰아쳐서 사료가 전부 다 물에 젖어서 퉁퉁 불어서 고양이 사료도 그렇고 주니어 사료도 다 버렸어요. 저기다 다 버리고 새로 갈아줬어요. 복순이가 미역국을 안 먹어. 주니어 네가 다 먹어야 되겠다. 고양이랑 같이 나눠주면 되겠네. 사료를 먹네. <laughs> 야, 주니어, 왜 그래? 복순이 꾹꾹 찔러 그래? 야, 왜 복순이 꾹꾹 찔러? 눈곱 닦자.
넌 얼굴이 참 귀엽게 생겼다. 까만데도. 까꿍. <laughs> 자꾸 사진을 못 찍게 해. 싸워라, 싸워, 싸워. 아, 네 자식들이 그렇게 이쁘냐? 어이구, 어이구. 다 큰 것 같습니다. 다 저기 있는데 이거 혼자 나와가지고 이렇게 장난치네. <laughs> 아빠랑 장난치는 거야? <laughs> 단란한 부부 같아, 니들. 바람이 엄청날 정도로 불어요. 강아지들이 이제 짖네요. 막! 막! <laughs> 아저씨는 냉커피 한 잔 타 먹습니다. 어저께 이렇게 복순이 먹으라고 미역국을 항상 말아두는데 이 중에서 두 놈이 냄새를 맡고 가더니 밥을 막 먹는 거예요. 그랬더니 얘가 못 먹게, 복순이가 못 먹게 코로 밀어내더라고요. 아직 밥 먹을 때는 안 됐거든요. 근데 한 5일이나 일주일 사이에 젖은 뗄 겁니다. 아마 이가 너무 날카로워서 아플 거예요, 복순이가. 그래서 젖을 뗄 겁니다. 막 혼내가면서 젖을 뗄 겁니다.
이게 구독자분이 보내주신 건데 얘네들 이유식 시킬 때 이거 먹이면 될까요? 리트리버는 한 번도 이유식을 먹여본 적이 없어요. 바로 사료를 먹었죠. 대형견이라. 아, 이것들이 사랑놀이를 자꾸. 근데 얘네들은 너무 조그매서 그냥 사료를 주면 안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쬐끄만 <laughs> 놈들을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. 뜨거워하지. 개가 하는 짓을 다 하네 이제. 짖기도 하고 털기도 하고 꼬리도 흔들고 장난도 놀고. 어이구, 머리 흔들다 떨어졌네. 아, 앞으로 엄청 귀찮아질 것 같다.